여러분 너무너무 더우시죠? 네, 미니 디자인 대표님께서요, 여러분 구독자님들에게 부채를 드리라고 후원해 주셨어요. 전 구매 고객에게 부채 보내드릴게요. 우리 아무리 더워도 즐거운 다육생활은 계속됩니다. 다육이 보러 가시죠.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인데요. 제가 왜 또 방울복랑 금도 아닌 것을 소개시켜드리나 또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방울복랑도요, 금 못지않게 오래되면 잎장이 짧아지면서 상당히 예뻐요. 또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도 든답니다. 동글동글해져요. 오래될수록 동글동글해져서 꼭 나무 위에 구슬이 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꽃대가 올라왔죠. 꽃이 또 볼만합니다. 그래서 좀 화분이 좀 큰 게 있으신 분들은 요 방울복랑 데려다 심으시고 꽃이 진 후에 그 밑에를 잘라 주시게 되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꽃대가 있잖아요. 여기 꽃대 있으면 요 밑에 요 밑부분을 여기를 잘라 주세요. 꽃을 보신 후에 그러면 거기서 다시 또 잎이 나와서 더 풍성한 그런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이 12cm 포트예요. 12cm 포트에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방울복랑이었습니다. 에벗입니다. 에벗인데요. 요 아이는 나나꾸미나 이런 아이들처럼 자구를 잘 내어줘요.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번지기 때문에 좀 얕고 넓은 화분 있으면 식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지금 12cm 포트입니다. 12cm 포트에 있는 꽉 찬 아이인데 15cm 정도, 직경이 15cm 되는 정도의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좋을 듯 하네요. 지금 성장하느라고 물이 약간 빠져 있긴 합니다. 이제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옵니다. 에벗이었습니다. 연지곤지입니다. 연지곤지 이제 점 찍기 시작했죠. 연지곤지가 참 강해요. 강하고 또 얘 오래 키우다 보니까 군생이 되더라고요. 군생이 된 모습도 아주 예쁘답니다. 지금은 이제 모종 포트에 있는 아이인데 얘는 뭐 그냥 애기 바로 나온 애는 아니고 오래됐어요. 직경이 한 6cm 정도 되고요. 여러분이 1년 정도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 잎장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나와서 군생이 되는 모습도 보실 수 있답니다. 연지곤지였습니다. 헤레이 레드볼입니다. 뭐 살구씨 같이 생겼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구근이 있고요. 이런 식입니다. 제가 요 아이를 제일 비싸게 샀을 때가 요거 여기 얼굴 요거 하나 있죠. 요거 하나가 이렇게 화분에 있는데 그게 6만 원이었어요. 제가 이제 제일 비쌀 때. 그리고 나서는 가격이 점점 점점 이렇게 착해져 갖고, 그 전에 이 정도 되면은 몇십만 원 했죠. 네. 근데 요 아이는 지금 제가 바로 만드신 농장에서 바로 갖고 온 게 아니라 1년 정도를 제가 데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 적응해서 아주 건강한 아이니까 걱정 안 하시고 데려다 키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가 좀 안 든다고 해서 건달토보다는 요런 거는요, 자꾸 이렇게 새끼를 자꾸 쳐주거든요. 그래서 소생토 정도 되는 그 정도 영향이 있는, 키울 수 있는 그런 흙에다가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배수가 잘 안 되는 흙 있잖아요. 그런 건 절대 안 됩니다. 상토를 많이 넣는다거나 하시면 안 되고, 저희 같은 경우에 건달토는 달구고 이제 소생토는 약간 키우는 흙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배수가 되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흙에다가 심어주시면 아주 잘 예쁘게 빨리빨리는 안 커도 서서히 이렇게 커가는 모습 보실 수 있답니다. 헤레이 레드볼이었습니다. 벽원 금입니다. 벽원 금은요, 요 10cm 포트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는 이렇게 좀 늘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벽걸이형 화분이나 또 아니면 롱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셔도 아주 좋을 듯 하고요. 무난합니다. 바람이 많이 있어야 돼, 해가 많이 있어야 돼, 다육식물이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벽원금은 그렇지 않아도 착하게 잘 크는 그런 아이랍니다. 내가 혹시 다육이를 잘 못 키운다, 우리 집에 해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걱정 없이 벽원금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벽원금이었습니다. 큐빅 프로스티 금철화입니다. 금철화인데요. 제가 이것도 가슴 아픈 얘기 좀 할게요. 제가 처음에 오픈할 때 이게 막 수입이 들어왔어요. 수입이 들어와서 금액이 하나에 제가 사는 금액이 50만 원, 30만 원. 그것도 사정해서 하나만 저한테 팔아주세요. 저 오픈하니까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구매를 해서 갖다 놨는데, 그때는 제가 그렇게 경험이 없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달구는 흙에다가 모든 거는 다 달궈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건달토에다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모양이 점점 점점 쭉 오그라들어서 제가 샀을 때 3분의 1 크기로 줄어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원래 모습보다 안 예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잘라서 이렇게 키운 거예요. 늘려놓은 거라서 지금 이 가격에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너무 달구는 흙은 아닙니다. 달구는 흙이 아니라 키우는 흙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크게 보시는 것이 훨씬 이 큐빅 크로스티 금 철화를 예쁘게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우, 너무 설명이 길었죠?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쌩얼이 다 있습니다. 쌩얼이 있고요. 다 이렇게 있고 금이 다 이렇게 들어있는 애들로만 제가 선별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요거는 지금 7.5cm 포트인데 거의 한 지금 10cm는 약간 안 돼요. 안 되고 좀 더 되는 애 있는데 랜덤으로 발송합니다. 큐빅 프로스티 금 철화였습니다. 엘콘금 철화입니다. 엘콘금 철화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금이 약간 이렇게 자세히 금이 다 있어요. 있는데 그 약간 예, 보이시죠? 네, 이렇게 금이 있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5.5cm 포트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데려다가 이제 무궁무진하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잘 클 수 있는 세력을 가진 아이들만 제가 지금 뽑아놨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왜 요즘에는 데려다가 이거 죽으면 어떡하나 걱정을 하시는데요. 그냥 물을 안 주고 이제 심어 놓으시고 물을 한참 동안 안 주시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살기 위해서 새로운 뿌리를 팍 내어줍니다. 그때 물을 푹 주시게 되면 그러면 이 아이들 폭풍 성장한다는 거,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아마 좀 다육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엘크혼금 철화였습니다. 블랙 와인입니다. 블랙 와인. 진한 퍼플색으로 변하거든요. 진한 퍼플색이 되는데 지금 이 아이는 지금 5.5cm 포트예요. 그래서 5cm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 블랙 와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작은 모습보다 아주 컸을 때가 더 아주 멋있답니다. 잎도 환엽이고 잎장도 두껍고 금색이 약간 약간씩 들어있으면서 아주 보랏빛의 아주 예쁜 모습 보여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블랙 와인이었습니다. 흑진주입니다. 흑진주. 아우, 잎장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아주 요 아이 보고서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아니, 잎이 환엽인데 또 가운데는 이렇게 젤리로 바뀌고 있어요. 근데 요렇게 만들어지기까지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만드신 사장님 말씀이십니다. 요 아이는 지금 10cm 포트인데 한 8cm 되는 아이가 있고 7cm 되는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들은 얼굴은 다 모두 모두 예쁘답니다. 흑진주였습니다. 버클리 금입니다. 버클리 금요. 버클리 금도 목대시 크죠. 이 아이들 지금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2두, 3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2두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또 랜덤으로 3두가 갈 수도 있습니다. 아, 3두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싫다고 문자 남겨주세요. 요 버클리 금도 키우는 방법은요.
건달토를 만약에 쓰신다고 하더라도 달구는 흙 말고 키우는 소생토로 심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요것도 경험이 있거든요. 예전에 요거 이제 하나가 조그맣게 이렇게 모종 막 싹 터갖고 나온 애 하나가 5만원씩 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저도 이제 그때도 초보죠. 그때 모를 때 그냥 건달토에다 심어놨더니 잎장이 너무너무 작아가지고 그냥 목대만 그냥 <laughs> 목지라만 돼가지고 잎이 조그맣더라고요. 근데 이 버클리 같은 경우에, 요 버클리 금 같은 경우에는 잎장이 이렇게 널찍널찍해서 이렇게 우아한 자태를 보여주는 게 더 멋있다는, 그 아름답다는 그런 얘만의 그런 특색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그 건달토 말고요, 좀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흙에다가 심으셔가지고 아주 우아한 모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버클리금이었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이 아이 10cm 포트에 약간 넘어요. 그러면 10cm는 무조건 되는 거겠죠. 색상이 지금 너무 예쁘게 나서 몇 안 되는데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였습니다. 자도루입니다. 자도루. 아주 검보라색이 아주 매혹적이에요. 제가 농장 돌아다니다가 제 눈에 띄는 예쁜 애들 뽑아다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7.5cm에서 직경이 한 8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직경이 한 8cm 되는 자도루고요. 올해 저하고 같이 있었기 때문에 아주 건강합니다. 보랏빛감의 유혹에 한번 빠져보세요. 자도루였습니다. 마블금 군생입니다. 마블금 다 지금 3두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17cm가 돼요. 직경이 이 아이 17, 거의 다 똑같습니다. 17cm 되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요, 그 백분이 나오는 것도 매혹적이지만 약간 이렇게 돌기가 나옵니다. 그 느낌이, 질감이 대리석 질감, 예, 이런 질감을 느끼는데 수형도 아주 너무 예쁘게 이렇게 삼두가 가지런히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로 되어 있답니다. 마블금 군생이었습니다. 미니마 금입니다. 미니마 금은요 7.5cm 포트입니다. 직경이 6cm 이상은 되고요. 미니마 금 같은 경우 미니마 자체가 자구를 잘 내어주거든요. 그러면 흙을 달구는 흙보다는 키우는 흙을 쓰시는 게 좋겠죠. 미니마 금이었습니다. 샬롯 변이 금입니다. 샬롯도 예쁜데 요 변이 금은요 잎장이 환엽에다가 이렇게 금기가 다 있답니다. 해서 이제 요 아이가 성장 점점점 더 커가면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이 아이는 7.5cm 포트입니다. 직경이 지금 제가 볼 때는 6.5cm 정도 되는 그런 크기이고요. 요 아이는 여러분이 데려다가 이제 식재를 해서 식재를 해서 자리 잡게 되면 엄청 클 겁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지금 물을 너무 안 줬습니다. 네, 샬롯 변이금이었습니다.
차오바니에라는 코너인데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제 이게 요 아이도 이렇게 터지면 요 안에 이렇게 많이 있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을 피워줘요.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몇 개 안 되지만 여러분들 그 꽃 보시라고 이제 조만간에 꽃을 필 거기 때문에 이게 터지는 모습도 보시고 꽃도 보시고 하시라고 소개를 시켜드린답니다. 차오바니에였습니다. 계절 됐어요. 이제 핑크색 도는 거 보이시나요? 핑크 에이스 금입니다. 이렇게 노란게 핑크색 이렇게 해서 금이 들어있는 핑크 에이스 금인데요. 요 아이는 이렇게 목질화가 되면서 나무처럼 큽니다. 이거 자연군생이고요. 제가 여러분께 자구가 3개 이상 되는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총 5두 이상 되는 아이들로 보내드리면 굉장히 큰 군생이고요. 여러분들은 조금 식재하실 때 어차피 목대는 계속 큽니다. 크니까 조금 깊게 심어주시면 아마 고기 심은 자리에서도 자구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 있답니다. 핑크 에이스 금이었습니다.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인데 환엽이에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우, 이러면 또 굉장히 큰 줄 아셔. 이 5cm 포트에 있고요. 아, 이제 보여드려야 되겠다. 엄청 큰 게 아닙니다. 이거 이렇게 보시면요. 직경이 한 6cm 되는 거예요. 직경이 한 6cm 되는 아이인데 제가 이렇게 들이대니까 엄청 커 보입니다. 블루 드래곤은 또 지금도 예쁘지만 달궈지면 더 이쁜 거 아시죠? 네, 블루 드래곤이었습니다. 애플민입니다. 애플민 자연군생이고요. 5두 이상 보내드릴게요. 애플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르게 보다는 막 이렇게 길고 짧고 늘어지고 그런데 이렇게 고르게 나온 애들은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입구가 작은 아주 작은 분 있죠. 직경이 5cm, 6cm 되는 작은 분이 있다면 요거 그냥 이렇게 심어서 그대로 붙여보세요. 색상 아주 미친답니다. <laughs> 요새 왜 저 과하면 미쳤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저도 한번 해봤어요. <laughs> 애플민이었습니다. 아미스타입니다. 아미스타는 사이즈 좀 큽니다. 직경이 한 12cm 정도 되고요. 자연군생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목대 있게 나무처럼 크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4도, 5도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여러분께 4두라고 말씀을 드리고 5두부터 해서 보내드릴게요. 5두 다 보내드리고 부족하면 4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미스타였습니다.